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가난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복된 새벽, 오늘도 어둠을 뚫고 주님의 전으로 발걸음을 옮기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고요한 이 시간, 세상의 소음은 잠들고 오직 주님의 음성만이 우리 영혼에 깊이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주일 좋은 기회를 얻어 오페라 돈 조반니를 관람했습니다. 우리 교회 김희열 집사님께서 주인공 돈 조반니로 열연하신 아주 인상적인 작품이었습니다. 저는 돈 조반니라고 하는 오페라를 처음 접했는데요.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73편의 고민과 놀랍도록 맞닿아 있었습니다. 극중 돈 조반니는 그야말로 희대의 악인입니다. 귀족이라고 하는 높은 신분을 방패 삼아 수많은 여인을 유혹하고 사람을 속이며 심지어 자신을 막아서는 사람을 살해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관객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것은 그가 악을 행하고도 늘 당당하고 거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삶은 실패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에게 복수하려는 다른 귀족들은 번번이 그의 계략에 넘어가고 그에게 억울하게 당한 평민들은 신분의 벽 앞에서 절망할 뿐입니다. 왜 악인을 저렇게 멋있게 묘사하는 거지? 라고 하는 물음을 계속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페라는 마지막에 이르러 극적인 반전을 보여줍니다. 돈 조반니에게 살해당했던 코멘다토레의 석상이 살아 움직여 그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회개를 거부하는 조반니의 손을 붙잡고 그를 지옥의 불길로 끌고 갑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었던 악에 대한 심판을 신적인 영역의 개입을 통해 장엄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시편 73편도 이와 비슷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전반부는 악을 행하는 악인의 형통함에 답답합니다. 하지만 후반부에 가면서 그 논조가 바뀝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회의에 빠져 자신의 믿음이 헛되다라고 탄식했던 시인은 15절에 이르러 극적 전환을 맞이합니다. 본문 15절을 보십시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시인은 깊은 고민 속에 문득 깨닫습니다. 만일 내 안에 있는 이 불평과 회의를 그대로 쏟아낸다면 나 하나의 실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 나의 이 부정적인 말이 믿음의 공동체, 특히 다음 세대에게 얼마나 큰 상처와 걸림돌이 될 것인가. 그는 자신의 문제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나 중심의 시각에서 벗어나 믿음의 공동체를 생각하기 시작했을 때 변화의 첫걸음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깨달음만으로는 완전한 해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결정적인 전환은 어디서 일어납니까? 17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전환의 장소는 바로 하나님의 성소였습니다. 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모든 것을 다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는 세상의 한복판에서 세상의 기준으로 악인의 형통을 바라볼 때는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 주님 앞에 엎드렸을 때 비로소 영적인 시야가 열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의 전에 나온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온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를 세상의 기준과 내 경험으로만 풀려고 하면 시인처럼 고통에 빠질 뿐입니다. 그러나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그리고 말씀의 자리에 나올 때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열어 세상이 보여주지 못하는 그들의 종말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소에 들어간 시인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18절과 19절은 악인들의 마지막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그들이 서 있는 곳은 단단한 땅이 아니라 미끄러운 곳이었습니다. 그들의 번영은 영원할 것 같았지만 실상은 순식간에 파멸로 떨어져 놀랄 정도로 전멸할 운명이었습니다. 20절은 말합니다. 그 모든 부와 명예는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간밤에 꾸었던 생생한 꿈이 아침 햇살 아래 허무하게 사라지듯 악인의 형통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한낱 꿈처럼 사라질 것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눈앞의 부조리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영원한 진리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처럼 관점이 바뀌고 새로운 시야가 열리자 시인은 가장 먼저 자신의 지난 모습을 통렬하게 반성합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렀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과 같았나이다. 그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니 자신의 질투와 불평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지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짐승과 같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짐승은 눈앞의 먹이와 현실만 볼 뿐 영혼을 보지 못합니다. 바로 자신의 모습이 그러했다라고 하는 철저한 자기 인식입니다. 그런데 이 깊은 회개 뒤에 놀라운 반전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23절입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할렐루야! 내가 짐승처럼 우매하게 행하며 주님을 원망했던 바로 그 순간에도 주님은 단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내 오른손을 굳게 붙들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 주님의 손을 놓칠 때에도 주님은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내 오른손을 붙드셨다는 고백은 내 힘의 근거가 바뀌었다는 선언입니다. 이전까지 그는 악인들의 손에 들린 재물과 권력을 부러워했습니다. 내 손에 무엇이 들렸는가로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압니다. 내 손에 든 것이 내 힘의 근원이 되면 우리는 쉽게 무너진다는 것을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손을 붙잡고 계실 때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의 완전한 교훈이 나를 이끌고 마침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맞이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깨달음은 시편 73편의 절정이자 모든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25절과 26절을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멘. 영원한 분깃이라는 말은 나의 영원한 상속재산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시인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천국 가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신이 바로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지이며 가장 큰 상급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쇠하고 사라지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흔들리지 않는 내 마음의 반석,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의 근거를 바꾸시기 바랍니다. 힘의 원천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내 손에 쥔 것을 의지하지 말고 내 손을 붙드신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영원한 반석, 영원한 분깃입니다. 관점이 바뀌고 삶의 근거가 바뀌자 마침내 시인의 고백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는 이제 악인들의 마지막을 냉철하게 선포하고 자신의 복이 무엇인지 확신에 차서 선언합니다. 28절 상반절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악인의 형통을 보며 경건함이 헛되다 하고 불평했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 자체가 복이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복의 기준이 세상적인 성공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깨달음을 자기 안에만 두지 않습니다. 28절 하반절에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불평으로 가득했던 입술이 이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선하심을 증거하는 찬양의 도구, 복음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개인적인 고뇌와 영적 싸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73편의 기자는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대변합니다. 우리도 세상의 불공평 앞에 때로 마음이 상하고 믿음을 지키는 삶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왜 악인들은 떵떵거리고 주님을 위해 살려는 저는 이토록 힘듭니까? 이 질문이 우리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명확한 길을 보여줍니다. 그 불평과 의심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오라고 말입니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관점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짧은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힘의 근거를 바꾸라 말씀하십니다. 흔들리는 내 육체와 마음을 의지하지 말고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붙들라 하십니다. 내가 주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의 고백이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돈이 복이다, 건강이 복이다, 자녀의 성공이 복이다라고 말하는 이 세상 속에서 아닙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최고의 복입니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인생 역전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관점과 근거와 고백이 새롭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시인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찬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형통과 세상의 불공평 앞에 흔들리고 좌절했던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영원한 반석이시며 나의 분깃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힘의 근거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고백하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더 깊은 묵상과 기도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